네, 이 학년은 바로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년 일 학기 일 단원은 세 자릿수입니다. 우리 일 학년 때 백까지 배웠습니다. 그래서 복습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구십보다 십만큼 더 큰 수를 그쵸, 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백은 백이라고 읽습니다. 정확히 잘 기억하고 있죠, 일 학년 거. 자, 그러면 십이 몇 개이면 백입니까? 네, 십이 열 개이면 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백이 세 개 있으면 네, 삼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삼백이라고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백이 세 개, 십이 두 개, 일이 네 개 있으면 삼, 이, 사라고 하지 않고 말해주세요. 네, 삼백이십사라고 읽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자리가 나오는데요. 어떤 위치의 자리 숫자인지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 학년 때 정확하게 기억하고 넘어가야지 고학년 되어서도 힘들지 않습니다. 사는 그냥 사인가요? 아니면 어디 자리수인가요? 그쵸. 백의 자리 숫자이기 때문에 사가 아니라 사백을 표현하는 뜻입니다. 삼은 십의 자리, 오는 일의 자리입니다. 즉 위에 표시되어 있는 것처럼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를 정확하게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사백삼십오는 결국 사 더하기 삼 더하기 오가 아니라 사백 더하기 삼십 더하기 오라는 것을 꼭 명심해주고 다음 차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구백구십구보다 일만큼 더 큰 수는 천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천은 천이라고 읽습니다. 라고 해서 우리가 천의 개념을 확인하고 다음 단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모형인데요. 일 학년 <laughs> 영상 본 친구들 기억하겠지만 한 번도 도형에 대한 이름이 나오지 않고 그림으로만 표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림과 같은 모양의 도형을 무엇이라고 하죠? 네, 원 정확합니다. 자, 이번에는 또 다른 모형이 있었죠. 그림과 같은 모양의 도형을 네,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삼각형을 이루고 있는 요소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굳은 선이 있는데 혹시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는 친구 기억하나요? 네, 이것을 변이라고 하고요.
변이 만나는 지점을 꼭지점이라고 한다고 해서 도형 중에서 변과 꼭지점에 대한 개념을 배웠습니다. 이것들을 기억하고 다음 학년으로 넘어가면 많은 도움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그림과 같은 모양의 도형을 사각형이라고 하고요. 마찬가지로 변과 꼭지점의 개념을 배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공통점과 차이점을 배웠었는데요. 변이 사각형은 몇 개 있나요? 네 개. 꼭지점도 네 개 있어서 어, 사각형으로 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면 뒤에 있는 내용도 여러분들이 빈칸을 채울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그림과 같은 모양의 도형을 오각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섯 개 있는 것을 육각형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각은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변과 꼭지점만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쌓기나무를 이용해서 그냥 입체적인 부분이 있다, 오른쪽 그리고 앞 이런 부분을 통해서 평면이 아닌 입체도 조금 직관적으로 알고 넘어가니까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이 학년이 되어서도 덧셈과 뺄셈이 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이 덧셈을 어느 정도 익숙해지기 때문에 두 자리 숫자 더하기 한 자리, 그리고 두 자리 숫자 더하기 두 자리로 올라가는데요. 우선 받아 올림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모형을 계산해도 되고 세로식을 이용해도 되는데요. 첫 번째 여러분 익숙하지 않을 때에는 받아 올림이 있으면 정확하게 이렇게 숫자를 표시해주면 여러분들 계산 실수하지 않고 정확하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몇십 몇 더하기 몇십 몇, 이십삼 더하기 십구를 직접 해봅시다. 모형을 이용해도 되고 세로식을 이용해서 받아올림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고요. 조금 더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세 자리 더하기를 배웠기 때문에 네, 칠십이 더하기 사십삼입니다. 네, 칠십이 더하기 사십삼을 여러분들이 받아올림하면 또 받아올림이 생기고 세 자리의 정확한 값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의 값, 답과 선생님 답이 맞으면 넘어가고요. 혹시 틀렸다면 <laughs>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사십이 빼기 십칠을 여러분들이 계산하고 선생님 값과 비교해보면 되겠고요. 받아 내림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사를 삼으로 바꾸고 십을 내려준 다음에 십이 빼기 칠을 해주고 나서 삼 빼기 일을 한다 라고 해서 삼 빼기 일은 이. 여러분들의 정답이 정확히 선생님과 일치하면 빼기도 잘한다 생각하고 넘어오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덧셈과 뺄셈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알면 좋은데요. 결국 덧셈과 뺄셈은 반대되는 느낌이기 때문에 육 더하기 사는 십과 같습니다 라는 뺄셈식을 다르게 바꿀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바꾸면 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볼게요. 십 빼기 육은 사와 같습니다. 또는 십 빼기 사는 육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이번에는 뺄셈식 구 빼기 오는 사를 덧셈식으로 바꿔주면 사 더하기 오는 구 또는 오 더하기 사는 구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사 단원 길이 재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일 학년에서는 정확하게 단위가 나오지 않고 그냥 더 깁니다, 더 짧습니다로만 기억했는데요. 이번에는 실제 길이의 단위가 나올 겁니다. 첫 번째에는 먼저 단위가 나오지 않고요. 우리 주변의 물품으로 또는 손과 발을 이용해서 잴 수 있다 정도로 알고 있고요. 정확한 명칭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에서 분홍 색깔의 길이를 어떻게 썼죠? 일, 그쵸? 일 센티미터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어를 삼 학년 때 배우는데 이 학년 때 영어가 나와서 당황스러울 수 있는데요. 네, 센티미터라고 해서 자에서 영부터 일, 한 칸의 길이를 일 센티미터라고 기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계속 보게 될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를 이용해서 길이 재는 방법은 크게 이 단계인데요. 연필의 한쪽 끝을 자에 어디에 맞춥니까? 네, 눈금 영에 맞춥니다. 그리고 나서 끝부분에 있는 숫자 구가 바로 이 길이가 되기 때문에 연필의 길이는 구 센티미터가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살짝 안 맞는 부분이 있어요. 칠보다 넘어갔죠.
길이가 자의 눈금 사이에 있을 때에는 칠과 팔 사이에 어떤 숫자를? 네, 가까이에 있는 쪽의 숫자를 읽으며 숫자 앞에 약이라는 것을 붙여줍니다. 즉, 정확히 칠 센티미터는 아니기 때문에 약 칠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라고 하고요. 약을 붙이는 경우에는 길이를 어떻게 잡아 말할 때? 음, 어림한 길이를 말할 때에는 약을 붙여주는 것이 정확한 표현입니다. 네, 이렇게 길이의 단위 센티미터를 배웠고요. 분류하기로 넘어갑니다. 하지만 분류하기를 정확하게 하지는 않고요. 각자 분류 기준을 어떻게 정할지 뭐 색깔에 따라서도 해보고 모양이나 크기에 따라서 각자 기준으로 분류할 수 있을지만 확인하고 그냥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곱셈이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일명 구구단이라고도 많이 기억하고 있죠. 곱셈의 개념 정확하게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가 있고 여섯 개가 있어요. 이에 몇 개가 있어야 되죠? 음, 이의 세 배는 육입니다. 즉, 삼의 육 배를 곱셈을 이용하면 이렇게 삼 엑스 육이라고 쓰는데요. 우리는 이 x라고 표현을 x라고 읽지 않고 삼 곱하기 육이라고 읽습니다. 네, 곱하기라는 단어를 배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잠시 영상 멈추고 곱셈을 왜 하죠? 라는 질문에 여러분들이 대답을 정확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사 곱하기 칠은 결국 사를 몇 번 더한 것인가요? 그렇죠? 이렇게 사를 일곱 번 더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하기는 너무 많이 더하면 힘들어지니까 조금 더 편한 개념으로 곱하기를 하는데요. 사를 일곱 번 더한 것은 결국 사 곱하기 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읽어주면 사 곱하기 칠은 이십팔과 같습니다. 그리고 한 글자로 줄이면 사와 칠의 곱은 이십팔입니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합 배웠고 차 배웠고 곱 개념을 배우면서 이 학년 일 학기 내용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학기 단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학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천까지 배웠는데요. 이제 실질적으로 네 자리 숫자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이 열 개면 일영영영입니다. 즉 일영영영이라고 읽지 않고 천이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천이 몇 개면 삼천입니까? 네, 세 개면 삼천이라고요. 삼영영영이라고 읽지 않고 삼천이라고 읽어야 합니다.
네, 너무 기울어졌죠? 네, 즉 천이 두 개, 백이 네 개, 십이 세 개, 일이 여섯 개이면 이, 사, 삼, 육이라고 읽지 않고요. 무엇이라고 읽나요? 네, 이천사백삼십육이라고 읽습니다. 아까 세 자리 숫자 마찬가지로 위치 자리 숫자를 기억해야 됩니다. 삼은 그냥 단순한 숫자 삼이 아니라 어떤 자리 숫자이죠? 네, 천의 자리 숫자이기 때문에 삼이 아니라 삼천입니다. 사는 세 번째 있는 백의 자리이기 때문에 사가 아니라 사백, 이는 십의 자리이기 때문에 이십, 삼은 그대로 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위에 있는 위치값을 정확하게, 아, 첫 번째는 일의 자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 천의 자리구나. 결국 삼, 사, 이, 삼은 삼천 더하기 사백 더하기 이십 더하기 삼을 줄여서 쓴 말이구나 라는 것을 명확하게 기억해야 됩니다. 네 자리 숫자를 배웠으니 마찬가지로 크기 비교를 해야겠죠. 먼저 여러분들이 어떤 것이 더 큰지 확인하고 크기 비교를 하는 방법도 말해주면 좋겠습니다. 크기 비교를 할 때에는 높은 자리 숫자를 먼저 확인합니다. 천의 자리는 칠과 칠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 다음 자리인 백의 자리로 넘어갑니다. 앞은 백의 자리가 삼, 밑에 거는 백의 자리가 이기 때문에 삼과 이 중에 더 큰 삼이 더 높은 숫자이기 때문에 칠천삼백십이가 부등호가 입을 이쪽으로 벌리고 있으면 더 높은 숫자가 된다는 것을 크기 비교까지 여러분들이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제대로 된 곱셈 구구 구구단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혹시 구구단, 학부모님도 마찬가지로 구구단 외우는 순서 간단하게 이 단, 삼 단, 사 단이 아니라 책에 나오는 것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 단을 배웁니다. 네, 멈추고 이 단 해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오 단을 배웁니다. 오 단 하고 오세요. 그리고 삼 단, 그리고 육 단을 배우고요. 이어서 사 단과 팔 단을 배웁니다. 그리고 배우지 않았던 칠 단을 배우고 나서 구 단을 배웁니다. 그러면 끝났나요?
아닙니다. 우리가 구까지 배운 다음에 뭐 배웠나요? 저 영 배웠죠. 그래서 일 단과 영의 곱을, 곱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의 최종 단계는 이렇게 모든 곱셈표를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으면 곱셈 구구가 끝나는데요. 이제 여러분은 이 학년이 끝나고 삼 학년으로 올라가는 학년들인 친구들이 있고 삼 학년부터 육 학년 친구들이 있는데요. 점점 곱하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예를 들어 육, 사 했을 때 이십사가 바로 나올 수 있도록 가족끼리 구구단 게임을 조금 하면서 곱셈에 익숙해지면 훨씬 더 좋을 거라 생각하니 겨울방학 때 더 많은 게임이나 적응을 통해서 익숙해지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길이 재기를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이전에는 하나 배웠습니다. 뭐 배웠나요? 자의 한 칸을 일 센티미터라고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서 한 가지가 더 추가됩니다. 일 센티미터가 백 개 있는 이 백 센티미터를 뭐라고 읽죠? 네, 일 미터라고 읽습니다. 즉, 백 센티미터는 일 미터와 같습니다. 여러분들 키를 한번 예를 들어 보면요. 백이십 센티미터는 일 미터보다 이십 센티미터가 더 긴데요. 결국 백이십 센티미터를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라고 적어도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읽어주면 되고요. 결국 백이십 센티미터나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랑 같은 말인데 단위를 하나만 쓰느냐 두 개만 쓰느냐에 따라서 구분이 되는데요. 각자 여러분의 키를 두 가지 방식으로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줄자를 이용해서 길이를 재어볼게요. 자와 마찬가지로 한 끝을 줄자의 눈금 영에 맞춰주고요. 그리고 끝부분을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길이도 배웠고 단위도 배웠고 덧셈과 뺄셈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쳐봅니다. 일 미터 십 센티미터 더하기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 자, 여러분들이 각자 계산을 하고요. 계산이 어려운 친구들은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직접 그림을 그려서 더해도 되고요. 아니면 세로셈을 이용해서 각각의 단위를 맞춰서 센티미터는 센티미터끼리 더하고 미터는 미터끼리 더하면 정확한 값이 나옵니다. 동일한 원리이기 때문에 뺄셈도 여러분들이 익숙한 방식으로 계산하고 선생님 정답과 비교해주세요. 자, 사 단원 시각과 시간인데요. 여러분들 시계 보는 것이 계속 또 나오고 또 어려워할 수 있는데요. 굉장히 친숙하고 우리 일상생활에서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시계의 긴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가 일이면, 즉 긴 바늘이 일을 가리키고 있으면 몇 분이죠? 음, 오 분. 이에 가리키고 있으면 십 분. 지금처럼 삼에 있으면 십오 분입니다. 짧은 바늘이 팔에 가깝기 때문에 결국 이 시간은 네, 여덟 시 십오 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번에는 분침까지 나오는데요. 긴 바늘이 가리키는 큰 한 칸이 아닌 작은 한 칸의 단위가 있는데요. 결국 이 한 칸은 몇 분일까요? 영에서 한 칸 가면 일 분이니까 정답은 일 분이 됩니다. 즉, 이쪽 시계를 보면 짧은 바늘은 구에 가까이 있으니 아홉 시, 긴 바늘은 십에서 두 칸을 더 간 십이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아홉 시 십이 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시 오십오 분을 다르게 표현하는데요. 두 시가 되기 몇 분 전이라고 해서 두 시 오 분 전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네, 그래서 시계의 한 바늘이 한 바퀴를 쭉 돌려면 결국 칸을 다 세어보면 쭉 가다 보면 육십 칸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바퀴를 돌려면 몇 분이 걸린다? 음, 육십 분이 걸린다. 그리고 긴 바늘이 한 바퀴 돌려면 짧은 바늘은 한 칸 움직이기 때문에 육십 분이랑 한 시간이랑 같다. 한 시간은 육십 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주면 좋겠습니다. 하루는 몇 시간인지 아는 친구 있나요? 네, 하루는 이십사 시간입니다. 밤 열두 시부터 낮 열두 시까지를 오전이라고 하고요. 낮부터 밤 열두 시까지를 오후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전, 오후, 그리고 하루는 이십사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해주면 좋겠습니다. 일주일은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그러니 칠 일. 일주일은 칠 일이구나. 그리고 일 년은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부터 쭉 가서 십이월달이니까 일 년은 십이 개월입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종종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상식 개념으로도 기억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달력을 보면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오 단원 표와 그래프인데요. 여러분들이 반 친구들을 조사해서 각각 좋아하는 숫자를 적어주면 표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 표를 통해서 학생들이 좋아하는 숫자만큼 동그라미를 쳐주는 것으로 그래프에 대해서 간단하게 나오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학년이 올라갈수록 이제 이 그래프를 막대로도 그려보고 그림으로도 그려보고 다양한 그래프가 나오는데, 우선 여러분 이 학년에서는 그냥 동그라미 X 표시해서 이렇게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다 정도만 기억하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규칙 찾기인데요. 일 학년 때도 재밌게 찾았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벽지를 보고 무늬를 찾으면 됩니다. 혹시 규칙 찾았나요? 음, 노랑, 주황, 초록, 노로, 노랑, 주황, 초록 이렇게 찾아도 되고요. 선생님은 대각선으로 봤더니 노랑, 주황, 초록, 노랑, 주황, 초록 이렇게 찾았습니다. 규칙 찾기는 여러분들이 정말 게임처럼 즐기면 되는 것이니까 큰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 학년 내용까지 모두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선생님이 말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대답하고 문제를 풀었다면 이 학년 수학 내용도 학습 결손이 없고요. 혹시 막히거나 살짝 애매한 단원이 있으면 수학책을 가지고 와서 그 단원이나 그 부분만 한 번 더 읽어보고 문제로 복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학년 학생들은 여기까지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요. 삼 학년부터 육 학년 학생들은 <laughs> 계속해서 다음 영상을 확인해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다들 수고했어요. 안녕.